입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Hi. 여기가 어디죠?
여기는 헬레니.
헤븐리.
아침 일곱 시 <laughs> 밥 먹자고 지금 여기 왔는데,
원래 한국에서도 아침 일곱 시에 밥 먹는데요.
그죠? 근데 더 웃긴 건 일곱 시인데도 자리가 꽉 차, 만석,
어. 만석입니다. <laughs>
자리가 만석입니다. 이쪽으로 오시죠.
뭐 먹을지 정했어?
응.
왜?
거기 한국인도 간간히 보이고, 역시, 역시 아침에 출근하는 사람들은 포기해야죠. 이걸 어떻게 기다립니까, 이걸.
어, 이제 점점 해가 떠오르려고 하는 것 같아.
어, 오늘 아침은 헤븐리에서 로코모코와 에그 베네딕트는 어땠습니까?
어, 에그 베네딕트 너무 맛있었고요.
예.
로코모코는 한 번이면 족합니다.
그렇죠. 아, 그니까, 아, 로코모, 어.
에그 베네딕트는 한 번쯤 시간이 된다면 또 오고 싶은 맛이었습니다.
음.
너무 부드러웠어요.
음. 아, 근데, 근데 로코모코는 뭔가 좀 헤비했어. 음식이, 음식 자체가.
가정식 오곡밥 느낌이라고 했습니다.
와.
안녕.
알로하. 오늘은 오 일차입니다. 오늘의 일정은 어떻게 됩니까?
오늘 일단 월마트 가서 구명조끼 사고요. 그 다음에 파인애플 농장 가다가 햄버거 삼 대 버거 중 하나인 쿠아아이나 햄버거를 먹고,
네. 네, 노스. 네.
그 다음에 쇼핑을 간단하게 잠깐 하고.
네, 노스쇼어 쪽, 그러니까 노스 쪽에 갈 예정이고요. 거기서 위즈만에서 좀 있다가, 어, 거기서도 물놀이도 하고 이것저것 구경하고 돌아올 일정입니다. 네, 오늘도 날씨는 매우 좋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가 되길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Mahalo.
안녕. 찍었어?
찍고 있어요.
안녕. 오늘 좀 이쁘니?
안녕. 여기는 바나나 농, 파인애플 농장입니다. 어, 저기가 메이즈, 여기가, 여기는 기차 타는 데고, 여기가 메이즈인 것 같고, 메이즈 가볼까? 아, 저기 메이즈 입구에.
아까 미로 갔을 때 너 표정이 너무 안 좋아.
진짜 핵노잼. 뭐 찾았는데 뭐, 뭐 색다른 것도 없고.
<laughs> 일로 가야 돼.
아, 저건 기차 타고 막.
아.
오. 파인애플이야?
어, 파인, 여기서, 아. 이거 주 뽑는 거 아니야? 이거 뽑으면 파인애플 나온, 나오는 거네.
근데 종류가 저기 표지판이 다 다른데? 종이 다 다르다?
아, 그런가 보다. 아, 그, 뭐.
귀여워.
아, 그렇네. 이거 뭐야. 아, 파인애플 이렇게 열리는구나.
이렇게 잘하는 거야, 나? 우와, 신기하다. 찍고 있어?
어, 찍고 있어. 아, 나 몰랐어.
겁나 신기해.
아, 나 땅에서 뽑히는 게 아니네. 당근 마냥. <laughs>
나도. 너 무식하다, 둘 다, 맞지?
그러니까. 아, 여기, 아, 파인애플이 이렇게 자라는구나.
신기해. 어, 우와, 너무 신기하다. 그치? 근데 나중에 엄청 크면 무겁지 않아?
어, 겁나 귀엽다.
어떻게 되는 거야?
먹으면 통, 근데 이게 엄청 땅땅한 대 위에 있어.
어. 아, 그렇네. 아, 맞네. 나무 대 위에 있네.
아,
어, 너무 신기하다. 잘았네.
어, 잘하다. 이렇게 구경도 하고.
어, 파인애플의 탄생 과정을 오늘에서야 삼십 년 살았는데.
어. <laughs> 그니까. 맛있어?
응. 어, 너무 맛있는데?
맛있어?
음. 와, 씨, 이거 먹으러 여기 왔다 해도 과언이 아니네.
맛있네. 음.
맛있지?
근데 이게 여기가 농장이라서 여긴 여기밖에 못 보는데 타고 가면 엄청, 저거 타고 가면 계속 그냥 파인애플 밭이 계속 나오나 보더라고.
응. 어. 응. 음.
어.
그래서 다들 저걸 하는구나.
여기.
근데 두 시간 기다릴 거면 안 탄다. 아, 여기 혼자 있는데 닭들이 계속 막 오니까 무서워가지고.
<laughs> 어, 여기가 어디죠?
우, 아, 아, 이, 나, 버, 가.
오케이, 그럼 햄버거를 먹으러 가봅시다.
기대 이하.
나야.
파인애플 버거가 유명하다 해서 시켰는데요.
버거 두 개를 먹었네.
생각보다 너무 별로였어요.
음. 음, 둘 중에 더 나은 건 어떤 거였죠?
어려운데?
음.
도찐 개찐.
아하. 이번에도 확실히 느낀 건 음식에는 아, 파인애플 넣으면 안 된다.
파인애플 넣으면?
그런 거죠?
자, 어디로 가볼까? 일단 이쪽으로 먼저 가보자.
어. 우와. 이거 사진 찍으면 삼각대 세고 찍으면 지금 겁나 이쁘겠는데?
와, 너무 예쁘다.
아, 저쪽이 비치네.
어, 야, 예쁘다.
아, 저쪽이 비치고.
여기도 예쁜 것 봐.
와, 근데 여기
와, 역광이다. 근데도 예쁘다.
어.
와, 예쁘다.
Or like a 와.